쉽게 손쉽게 싹 분리가 됩니다. 오늘은 그 지금까지 많이 봐오셨던 우레탄 폼건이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그 다용도로 쓸 수 있는 폼건을 제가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요 종류는 세 가지인데요. 가장 기본형이고, 요거는 롱 타입이고, 요거는 이제 요 앞에 부분에 테프론 코팅이 되어 있는 특수 제품인데, 가장 큰 특징이 뭐냐 하면은 그 협소 구간에도 사용할 수 있는 요런 노즐이 따로 들었고요. 그 다음에 오늘의 가장 그 하이라이트인 여기에 보면 그 주로 단열 작업에서 많이 쓰이는 스프레이 폼건 그 노즐을 이 여기다가 장착을 해서 일반 폼, 우레탄 피유 폼을 스프레이용 건폼으로 쓸 수 있는 그런 폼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폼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수달의 소프트 연질 폼, 피셔 비투 폼, SOUDAL 폼 본드, SOUDAL 난연 폼, SOUDAL 대용량 폼, SOUDAL 방화 비원 등급 폼, 그리고 이게 스프레이 폼입니다. 제가 그러면 제가 오늘 그 이 폼건의 가장 큰 장점인 스프레이 폼을 한번 제가 분사를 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요 스프레이 폼을 한번 꽂아서 써보고, 그리고 나중에는 그 요 폼 본드 폼 요거를 한번 꽂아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두 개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미리 뽑아 뿌려놨고, 제가 한번 그 스프레이 전용 폼으로 한번 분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미리 좀 흔들어 주셔야 돼요. 폼을 충분히 좀 흔들어 갖고, 아주 부드럽게 나옵니다. 부드럽게도 아주 잘 나오고, 이렇게 하고 한 번씩 중간에 이제 좀 물을 뿌려줘야 돼요. 그러면 발포랑 경화 속도가 빠르고 발포도 잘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정방향, 횡방향으로 발포량이 상당히 많습니다. 보니까 이제 다 돼갑니다. 이게 지금 상당히 두껍게 뿌렸는데요. 요게 얇게 펴면은 삼 센티미터 정도로 하면 더 넓은 면적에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제가 그 아까 말씀드렸던 수달의 폼본드로 한번 다시 한번 분사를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그 수달의 폼본드라고, 이게 이제 보통 보면 단열재 접착할 때 많이 쓰입니다. 요걸, 요게 이제 저, 특히나 이제 접착력이 좋기 때문에 요 폼을 또 스프레이 폼으로 사용했을 때 또 얼마나 퀄리티가 좋은지 요 제품으로 이번에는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이렇게 많은 제품 다 해볼 수는 없고요. 대표적으로 한 개씩만 역시 좀 많이 흔들어서, 충분히 흔들어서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한번 써보겠습니다. 아, 이것도 퀄리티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여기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물을 한번 뿌려주고, 물이 별로 없어 갖고요. 이 겨울 되기 전에 많이 쓰는 게 아니고, 이 그 스프레이 폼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 특히나 이제 저런, 저런 판넬이라든가 이런 쪽에 단열을 하기 위해서 그때도 이렇게 많이 쓰고 있는 제품이 스프레이 폼인데, 그동안에 스프레이 폼을 따로 쓰다가 건이 하나 나오면서 이제 일반 폼을 스프레이 폼으로도 같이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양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지금 만만치 않죠? 거의 뭐 양은 비슷한 양이고요. 이걸 많이 흔들어야 이게 안에까지 완벽하게 다 토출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스프레이 폼이나 우레탄 폼은 반드시 전후에 물을 뿌려줘야 됩니다. 그 표면에 사전에도 포-, 물을 한번 뿌려주고요. 그 다음에 폼 중간중간에 하면서 이렇게 물을 뿌려주면 수중에 이제 공기를 흡수해서 경화 발포가 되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런 분무기를 이용해서 물을 이렇게 한 번씩 뿌려주는 게 훨씬 경화 속도도 빠르고 발포량도 좋고 퀄리티가 차이 날 겁니다. 지금 그리고 이제 이 폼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은 일반 폼으로 가장 이제 스프레이 작업이 잘 되느냐, 그거는 딴 거 없고요. 사용하시는 우레탄 폼이 가장 유통기한이 짧은, 그러니까 안에 가스가 가장 덜 빠진 제품을 사용하시면 이렇게 퀄리티 좋게 이렇게 나오는 제품입니다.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관하는 제품들이 유통기한이 최소 어, 삼월 달에 만들었으니까 뭐 해봐야 지금 유월달 한 삼 개월밖에 안 지난 제품입니다. 예를 들어서 유통기한 뭐 간당간당하거나 이런 제품을 쓰시면 아무래도 안에 가스가 좀 부족하기 때문에 토출 압력이 작기 때문에 이렇게 퀄리티가 나오지 않을 겁니다. 한번 잘 보시면은 기존 스프레이 폼하고 이게 수달의 폼 본드입니다. 나중에 한번 잘 한번 비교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전에 그 스프레이 폼으로 스프레이 폼이랑 일반 폼을 이제 이렇게 스프레이 작업을 해서 완전히 경화하고 나서 이제 이거를 또 저희들이 폐기를 하려고 이제 쓰레기 주머니에 넣으려고 하다가 보니까 이게 완전 경화됐을 때 기존에 이제 박스하고 이 폼하고의 이제 접착도 정도를 이제 테스트하기 위해서 한번 제가 뜯어보려고 하는데, 아우, 접착력이 이 폼 본드여서 그런지 확실히 좀 접착력이 좋습니다. 이 종이하고 같이 일체화가 돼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거의 분해가 안 되고요. 분리가 안 되고, 어, 스프레이 폼이나 오히려 스프레이 폼이 더 잘 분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예 뭐 분해가 분리가 안 돼요. 밀도도 상당히 높고 이런 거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이상입니다.